안녕하십니까. 특허로 급등주를 열심히 찾아보는 특급열차 진행 맡은 아시아경제 유현석.
BLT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네, 변리사님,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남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여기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 그 업체 중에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장비.
나머지 자세한 설명은 변리사님께서.
네, 뭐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그런 회사죠. 주가 자체가 지금 뭐 한 3,000원대, 시가총액은 한 750억 원 정도 뭐 이렇게 된다.
네.
매출로 보면 참 어떻게 이런 회사가 상장을 할 수 있지?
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매출이 지금 2016년 14억, 2017년 50억, 2018년 49억, 2019년 14억.
네. 와우. 잠정이긴 하지만
네, 이 회사는 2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
어렵네요.
네, 여기서 일단은 이해하실 게 선재, 네, 선 형태의 재료를 만드는.
<laughs> 단어도. 선재. 구리선 같은?
그렇죠. 근데 이 회사가 상장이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비싼 금속을 사용하면 사실은 좀 생산성이 안 나오는데 이 회사는 스테인레스 기반으로, 그 다음에 고온에서 뭐 상온이나 아니면 하여튼 완전 뭐 마이너스 273도가 아닌 높은 온도에서도 초전도 현상을 일으킬 수 있는 어떤 그런 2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를 만들기 때문에 이 회사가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나다라고 과거부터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해온 회사입니다.
네. 그렇죠. 네. 엄청난 기술력을 요하는 그런 부분에 집중하고 있는 업체인데 특허도 굉장히 좀 괜찮겠죠? 이 정도면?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특허는 34개고요. 25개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 2008년이랑 2013년에 특허 급증을 했는데 아마 요때 뭐 연구과제 같은 거 이런 거를 하면서 특허를 많이 냈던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네.
중요한 특허들이 그래서 2008년도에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2008년도에 출원된 특허들 중에 원천 특허급 특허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소재 자체 또는 소재를 생산하는 방법에 관한 그런 특허들이 많고요. 제가 청구항을 다 봤는데 청구항이 굉장히 깔끔해서 만약에 이 소재가 보편화된다면 그러면 이 특허들이 무시무시한 그런 힘을 발휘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2015년도에 또 한번 특허가 점핑을 하는데 2015년도에는 세라믹 기술을 이용한 그런 선형 재료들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장비, 이런 것들이 또 2015년도에 많이 집중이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2008년도, 2015년도 특허들이 굉장히 좋은 포트폴리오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특허들이 나중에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표나 디자인은 솔직히 기대가 아마 없어요.
네, 없어도 돼요. 소재만 집중을 하는, 예, 한 놈만 해.
소재만 집중하니까.
<laughs>
한 놈만 패는 서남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전체적으로 좀 평가를 내려주신다면?
생각보다 역사가 오래된 2004년도에 설립이 된 회사고, 경영 테크닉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뭐 이런 것보다는 연구 외길, 네, 그래서 초전도에 목숨을 거는 멋있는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장인업체네요.
상표나 디자인도 신경을 더 쓰면 좋겠지만 그것보다는 지금 특허에 신경을 잘 하고 있고, 네, 앞으로도 초전도 선재들이 사회 각계각층에 스며들면은 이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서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특급열차 진행을 맡은 아시아경제 유현석.
BLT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